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AI캠입니다. 오늘 슬기로운 주식 강의 5월 20날이고요. 대한전선 관련해 가지고 시황 분석해드리면서 부제로는 이번 운영 싸움은 무승부로 진행된 것 같습니다. 외인들이 오늘 장에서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올 것인가 그 관전 포인트로 봤는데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너무 많이 던졌거든요. 은근히. 그러면 기존 패턴대로라고 하면 주수 확보하면서 시세 올라가고요. 거기에다가 올라간 시세에서 단기 차익 노리면서 나가는 움직임. 그러나 그 떨어질 때에 개인 매수세로 인해서 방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큰 폭 하락은 없이 박스권을 유지하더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그 박스권 돌파를 위한 필요 조건도 관련해 가지고 한번 우리가 짚어봐야 되겠죠. 그 내용들을 중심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은 저희 개인적인 해설 분석이니까요. 가볍게 참고해 주시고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으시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투자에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보여지는 것은 외인과 개인 쪽에서의 굉장히 비등비등한 견제죠. 운영 싸움이 굉장히 무섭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외인과 공매도 쪽에서는요, 미친 듯이 던지고 있고 그것을 개인들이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개인들이 방어적으로 매수를 할 뿐이지 폭발적으로 매수세가 붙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대한전선의 몫인 거죠. 뭔가 개인 쪽에서 폭발적으로 방어 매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외인 공매도 던져지는 물량에 대해서 그걸 물고 다 매수세로 들어 올려버릴 수 있는 그러한 힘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운영 싸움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전선에서 정말 좋은 소식으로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장 한번 보여드리면 혹시라도 외인이 오늘 매수세 들어오지는 않을까, 그간 많이 던졌으니까요, 보고 있었는데 아침 장부터 던지네요. 자, 49만 8천 주를 던졌어요. 49만 8천 주를 던지면서 쫙 떨궜고요. 계속적으로 던집니다. 100만 주 던졌다가 살짝 사는 듯 했지만 실질적으로 던졌기 때문에 자, 떨어지는 거. 그러나 이쪽 구간에서 살짝 뭔가 사는 듯 했지만 다시금 여기서 던졌죠. 던지고 던지고 끝에 더 던지고 흐름과 비슷하게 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방어했다는 것은, 자, 여기서 이렇게 던져질 때에 기관의 매수세, 자, 여기 보시면 100만 주 던졌는데 34,000주 샀다고, 기관 쪽에서 샀다고 이걸 들어 올렸다고 보기는 너무 어렵죠. 다시 말해서 던져지는 물량에 대해서 개인들이 매수하고 들어온 거예요.
오늘 거래량 보시면 많아요. 대부분이 개인의 매수와 매도였겠죠. 그런데 이 타이밍에서 외인들이 던지는 거 개인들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샀다는 거예요. 사고 덜 팔고 사고 덜 팔고 사고 덜 팔고 하니까 네, 잉여주수가 나왔고요. 자, 얘네들 던진 거 기관과 개인이 합작으로 어느 정도 받은 겁니다. 그 다음에 홀딩한 거예요. 얘네들 던진 물량을 개인 쪽에서 받고 기관도 마지막에 받아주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했기 때문에 자, 이 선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실질적으로 외인들이요 대량 매수 들어오면 시세 올려요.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팔다가 이제 들어올 때쯤 됐습니다. 그리고 외인 들어오면 날아갑니다 했는데 진짜 그렇게 움직였었죠. 바로 뒤에서도 이제 다시 말씀드릴 텐데 패턴이 그거예요. 대량 매수 들어오면서 시세 올려요. 그런데 올려놓고 차익 실현하면서 나가는데 봤더니 그만큼 나가는 게 아니라 더 많은 물량을 더 던져버려요. 다시 말해서 외인들은 주수를 늘릴 이유가 없어요. 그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의도가 없어요. 일단 지금 상승세 조금씩 올라가고 박스권 있지만 그래도 이 시세도 던지면 다 수익이기 때문에 외인들은 포지션 정리하면서 있는 거 탈탈 털어서 될 수만 있으면 계속 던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외인들이 많이 던졌다 싶으면은 주수 확보하면서 들어오는 건 뭐예요? 단타치기 하는 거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 단타치기에 원래 같으면 개인 매수세가 붙지 않으면요, 다 단타치기를 외인들이 하고 공매도까지 붙어버리면 쭉 계속 떨어져요. 그런데 지금 박스권 운영을 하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한단 말이죠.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거 미 금리 인상 관련해 가지고 미 증시가 하락을 하면서 외인 매도 이탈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변수예요. 변수가 작용해서 계속적으로 매도가 있었지. 그 다음 그 전 내용들을 보시면요. 자, 외인들이 샀어요. 산 다음에 자, 여기서 27일 날 2시 30분경까지 해가지고 이거 다 던졌고요. 그리고 있는 거 더 던졌어요. 이거 주수 사면서 네, 시세 올리면서 슬쩍 갈 것처럼 하지만 다 던지더란 거예요. 또 사는 척 들어왔고요. 자, 5월 3일 이만큼 나갔기 때문에 5월 4일 날 분명히 이거에 맞춰가지고 거진 다 나갈 겁니다 했는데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5월 6일도 예상을 했어요. 다 던졌으니까 들어오겠죠 했는데 들어왔고요. 5월 6일 날 말씀드렸어요. 들어왔으니까 또 치고 나가겠죠. 얘네들의 패턴은 일관적이었던 거예요. 뭐 우리가 잘 맞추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얘네 나름대로의 패턴대로 가는데 단타치기를 하는 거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변수가 나타났다는 거고요. 미 증시 하락이죠. 그리고 그때 5월 13일 날 말씀드렸어요. 얘네들 이제 많이 던졌기 때문에 외인들이 들어오는 날, 네, 시세가 날아갈 거다. 아니나 다를까 16일 날 이렇게 518만 주가 들어와요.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단타치기 하고 나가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19일부터 20일 날 보고 있어요. 언제 들어올까? 기존 패턴대로라고 하면은 들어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금요일 장에서 오늘 들어올까 싶었는데 그런 내용은 아니었었고요. 그 다음에 19일 날 장에서는 사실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들이 초반에 샀어요. 샀는데 강력하게 매수세 걸리지 않고 시세 안 올라갈 것 같으니까 장 중반에 바꿔버렸어요. 흐름을 사는 척 하다가 다 팔아버렸고요. 그리고 19일 팔고 20날 팔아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외인들은 미친 듯이 계속 팔면서 자기 포지션 줄여가고 어떻게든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것을 받는 것은 다 개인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좀 믿을만 했던 것은 기관 쪽에서의 움직임 중에 연기금이었었죠. 자, 연기금 보시면 지금 33거래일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다라는 말을 하고요. 투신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들어오나 했는데 16일이었나요? 16일 하루 들어오고 17일 단타 쳐버리고요. 금투도 비슷했었죠. 17일 들어왔다가 18일 단타 치고 19일 매도 쳐버리고요. 그러나 연기금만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자, 연기금이 그래도 들어옴으로 인해서 기관 쪽에서의 매도 물량 어느 정도 커버하면서 여기는 여기에서 마무리 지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개인이 외인 물량을 받으면서 방어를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들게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딱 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개인의 운영 싸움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제 샀던 게 많고 차익 실현했던 것도 다시 다 들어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현금이 없어요. 이 상황이 굉장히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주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 대한전선에서 자, 과연 이런 눈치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대한전선 입장에선 뭔가를 해줘야 됩니다. 시장에서. 우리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주주들이 투자할 만한 기업이고 그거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는 내용들과 함께 갔으면 참 좋겠고요. 바이든 대통령 내용과 함께 우리가 예측하는 것보다는요, 뭔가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야지 그걸 가지고 우리가 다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너무 앞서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운영 싸움으로 어느 정도 커버는 하지만 이걸 돌파할 수 있는 것은 대한전선에서 뭔가 실마리를 마련해 줘야 된다. 그런 내용이고요. 거기다가 공매도 수량 보면 오늘 장에서도 6.57%, 뭐 어제 같은 경우에 5.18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공매도는 던질 거 계속 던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외인과 함께 던지면서 시세 하락을 주도하지만 실질적인 개인 매수세로 인해서 방어를 해버리니까 박스권 유지하고 있고요. 33거래일 연속 매수 들어왔었던 연기금의 평단을 보니까 1925원입니다.
저점 물량 잡아놨던 거 있어요. 여기서 계속 잡았거든요. 계속 잡을 때 말씀드렸어요. 연기금이 저점에서 그것도 20일 넘게 계속 매수가 들어오는 거는 이 사람들은 상승의 베팅을 두고 가는 거고, 이러한 흐름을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좀 우리가 보면서 가면 좋을 거다. 분명히 시세적인 상승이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외인 그렇게 판을 치고 미친 듯이 팔고 난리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거 누르지만 다시금 2차 박스권 만들었단 말이죠. 천천히 봤을 때 크게 올린 다음에 조정 크게 받았죠. 외인들 이탈하면서 계속 조정받고 여기서도 계속 외인들 이탈했는데도 어느 정도 이 저항 구간에서 지속적인 연기금 매수 들어오고 개인 방어하면서 박스권 유지를 했고요. 그 이후에 소식과 함께 또 쭉 올라갔고, 이걸 누르는 게 누구예요? 윗꼬리 만들면서 다 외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세가 떨어졌는데도 다시 방어해요. 이거 다 개인들이 한 겁니다. 연기금 매수는 지속적으로 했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엄청난 주수로 장을 주도하면서 가지는 않아요. 그 장을 하루 장을 주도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계속적으로 매수는 들어오는데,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온다는 것은 상승의 여력을 두면서 상승 베팅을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더 올라간다. 그런 내용들과 함께 갔으면 좋겠고요. 상승 후에 하락, 그러나 박스권, 상승 후에 하락, 그러나 박스권. 이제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대한전선 관련해 가지고 또 소식 하나 있으면서 이 박스권 빨리 돌파하면서 쭉 올라가지고 또 외인들 미친 듯이 팔겠죠. 하락하지만 또 박스권 상단에 다시금 계속적으로 저점 대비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기를 응원을 합니다. 여기 내용 보시면 요약을 다시 해드릴 필요는 없겠죠. 다 말씀드렸으니까요. 상승 후에 조정, 상승 후에 조정. 그런데 이 조정의 중심엔 개인의 매수세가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대한전선에서 개인들이 사더라는 거예요. 매수가 은근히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금 패턴상으로 봤을 때 한번 또 쭉 올려주고 외인들 미친 듯이 팔겠지만 그거 개인 매수 방어하면서 저점 대비해서 실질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되기를 다음 주장에서도 좀 기대를 하면서 봐야 되겠죠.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는 많이 팔았던 외인 진짜 언제 들어올 것인가, 이거 집중하시면서 좀 보시면 좋겠고요. 외인들이 그렇게 사고 들어오면 시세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개인 입장에서의 매도 물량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때 외인 들어올 때 개인 사면서 더 올라가주면 좋지만 실질적으로 대한전선에서 개인들이 보니까 외인들이 사면서 들어올릴 때 차익 실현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뭐 몇백만 주씩 나가세요. 뭐 400만 주도 나가시고. 그런데 그걸 나쁘다고 볼 수 없었던 게 뭐 500만 주 나가셔도 그분들이 현금 보유하고 차익 실현하고 수익을 보고 있으셔야지 다시금 들어왔었던 외인이 판을 치면서 던질 때 그거를 매수 방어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도 뭐 파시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 첫 번째 관전 포인트, 외인들이 과연 살 것인가. 거기에다가 두 번째 대한전선 관련해 가지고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부스터 달고 시세 상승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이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외인들 던지는 물량 개인 쪽에서 방어는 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봤을 때에 주요 관전 포인트 두 개 체크하시고요. 세 번째는 연기금 불안불안하죠. 솔직하게 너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니겠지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좀 연기금 쪽에서의 흐름도 이탈에 관련된 조짐이 보이지 않을까 하면서 늘 긴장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좀 잡으시면서 장 이해하시면서 흐름 보시고요. 중간중간 또 제가 영상으로 흐름 말씀드릴 텐데 주요 관전 포인트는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